약간 빨리 좀 최대한 빨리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약간 시리즈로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머신러닝을 써서 하는 것까지 나중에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일단 오늘은 머신러닝 전혀 없이 저희의 직관만 가지고 오타 교정을 하는 거 한번 만들어 보는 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왜 해야 되냐면 쇼핑 서비스에서 보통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글자 하나가 틀리면 구글 같은 데서 이렇게 검색을 해줘요. 대신 검색을 해주면 캐시를 히트하기 때문에 서버 부하가 적어지고 이제 없는 거를 디비까지 안 가겠죠. 그리고 결-, 사용자 경험도 이렇게 보면 어 내가 잘못 쳤지만 뭔가 교정해서 정상적인 결과가 밑에 표시될 거니까 좋아지겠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이렇게 제한을 하는 방식이 있고 아예 없는 거는 아예 다른 걸로 이렇게 추천해주는 방식이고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간에 오타 교정을 해서 사용자가 검색을 했을 때 정상적인 결과를 최대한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사용자 경험도 좋아지고 디비나 아니면 전체적인 부하도 적어진다. 그래서 보통 검색을 메인으로 하는 서비스들은 요거를 거의 기본 사양으로 구현을 하고 있어요. 오늘 설명드릴 건 일단 한글을 관련된 거기 때문에 요한님과 뭐 데이비님 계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약간 죄송하지만 한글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한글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단 유니코드랑 인코딩을 간단하게 설명드려야 되는데, 지금 unicode 시간 아니기 때문에 엄청 대충 설명하겠습니다. 유니코드는 일단 글자랑 코드가 일 대일로 매핑된 시스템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unicode 전체가 글자랑 코드가 엄청나게 많은, 전 세계 모든 글자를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보통 codepoint라고 부릅니다. 옛날에는 codepage라고 보통 불렀고 씨피 구사구 이거 codepage 구백사십구 번째 이런 이제 스펙으로 표현이 됐었다. 예전 분들은, 탑골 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죠. 유니코드는 codepage다라고 보시면 되고, 인코딩은 뭐냐? 이 codepag에 표시되어 있는 이 코드를 어떻게 메모리에 올릴 거냐, 요거를 표현하는 방식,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 정의하는 방식, 그게 인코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주 쓰는 거는 유티에프 팔이랑 뭐 euckr, 요새는 잘 안 쓰지만 두 가지가 있는데, 유티에프 팔은 영어는 칠 비트, 일 바이트 정도 표현을 하고 한글은 삼 바이트로 표현하겠다, 이렇게 인코딩을 하는 거고, euckr이나 아니면 씨피 구사구 같은 경우에는 영어는 일 바이트로 하고 한글은 이 바이트로 표현해야지, 뭐 한자도 이 바이트로 표현해야지, 이런 식으로 해서 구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삼 바이트로 표현되어 있는 유티에프 팔을 euckr로 importing을 하면 이 바이트 단위로 잘라서 읽으려고 할 거니까 당연히 글자 깨질 거고, 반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 인코딩이랑 유니코드가 되게 옛날에는 중요했다. 한글은 좀 특이한 케이스가 있는데 이것도 더 이상은 쓰지 않지만 간단히 짚고만 넘어가면 조합형 인코딩이랑 완성형 인코딩이 있습니다. 조합형 인코딩은 세종대왕님의 원래 그 마인드를 덤프뜬 방식인데 초성, 중성, 종성을 조합해서 한 글자를 표현을 한다. 실제로는 이 바이트로 표현이 되지만 비트를 잘라가지고 세, 세 개를 나눠서 초성, 중성, 종성을 이 바이트 안에 꾸겨 넣는다. 이런 방식이 조합형 방식이고, 완성형 방식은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요 code page랑 똑같아요. 이, 이 unicode 방식이랑 똑같이 한 글자에다가 그냥 할당을 해줍니다. 이 바이트를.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대신에 인코딩 할 때 쓸 수 있는 바이트 수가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euckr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오십 자까지 표현이 되는데 문제는 실제 유효한 한글은 만천육백 몇십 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실제 유효한 한글은 완성형일 때는 euckr일 때는 다 표현을 못했었다. 조합형은 다 표현할 수 있어요. 대신에 조합형의 단점은 호환이 거의 안 된다. 외국에서 쓰는 표준으로 돼 있는 방식들이랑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 거의 아무도 안 쓰고 완성형 방식으로 쓰다가 요거를 윈도우에서도 주로 쓰다가 Unicode가 되면서 둘 다 필기를 하고 지금은 Unicode로 네, 쓰는데 방식은 완성형에 가까운 방식으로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Unicode에서 그러면 지금 하고 싶은 건 아까 여기 보셨다시피 리그 오브 레전드와 리그 오브 레존드 요 두 가지 단어의 거리를 재야지 우리가 얼마나 틀렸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 자모음을 좀 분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왜 해야 되냐면 저희가 만약에 어떤 상품을 검색하기 위해서 이불이라는 검색을 했을 때랑 이놈을 검색했을 때랑 한 글자 차이가 똑같이 나는 거잖아요. 근데 자소를 분리해가지고 자모음을 분리해서 보면은 이불하고 이 줄은 이게 한 알파벳 차이인 거죠. 이불하고 이놈은 한 글자 차이지만 실제로는 세 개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의 점수를 서로 다르게 줘야 될 필요가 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Unicode라는 요 시스템 상에서도 자음과 모음을 분리해야 된다. 요런 게 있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생겨먹었냐. 실제로 우리 Unicode code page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Unicode 페이지 상에서 에이씨 영영으로 시작해서 디 칠 에이 쓰리로 끝납니다. 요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 Unicode 한 페이지가 이렇게 돼 있는데 종성이 없는 거, 기역, 쌍기역 뭐 이렇게 쭉 가서 희응으로 끝나고, 아래로 보시면 아, 아야어여로 해가지고 모음 기준으로 아에서 이까지 내려갑니다. 왼쪽 스물여덟 개, 아래로 스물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팔 곱하기 이십일로 해가지고 한 페이지가 가를 표현할 수 있는 모든 방식. 두 번째 페이지부터는 에이이 사십팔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까부터 해가지고 또 이십일 곱하기 이십팔 이렇게 되고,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희응까지 끝난다. 이런 방식으로 돼 있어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초성, 중성, 종성을 이렇게 적어놨고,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이십팔 곱하기 이십일을 요 가라는 데이터 포인트죠. 에이씨 영영에서 시작해가지고 요만큼을 더해주면 당연히 여기서 끝까지 간 다음에 다음 거니까 여기 까가 나온다. 그래서 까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숫자를 더해가지고 위치를 지정할 수 있다. 요 방식을 이용을 해서 학이라는 거 발음하기도 어렵지만 요런 거를 가지고 초성, 중성, 종성을 이렇게 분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해낼 수 있고, 없는 부분은 이렇게 샵으로 일단 대체를 할 수 있게끔 뒤에다가 패딩을 하나 넣어놨고, 이렇게 해서 간단한 함수를 만들어서 이거를 넣으면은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자모음 간의 거리를 계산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 이런 세그먼트라는 함수를 만들었고, 이걸 가지고 해볼 수 있는 건 그러면 이 두 가지 단어가 이불과 이제 이놈이 있는데 두 개의 단어의 거리를 어떤 식으로 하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저희 diff 라이브러리라는 걸 쓰죠. 그 코드 리뷰할 때도 많이 쓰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diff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Go에도 제가 똑같은 거 구현해가지고 샘플로 올려놓은 게 하나 있는데, 여튼 요런 게 있고, 요걸 가지고 하면은 그러니까 전체 두 개 글자의 최장 부분 수열의 비율을 diff의 ratio를 가지고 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 이불하고 이 줄이란 요 두 개의 단어는 영 점 팔삼이니까 굉장히 가깝다. 일일수록 가까운 거고요. 이놈이랑 이불은 어 이게 완전 한 글자 차이니까 딱 절반이 틀렸으니까 영 점 오다. 이렇게 해서 단어의 간의 거리를 구해볼 수가 있다. 구하고 나면 사용자 검색어를 한번 가지고 와봐야겠죠. 미리 요거를 준비를 해놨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어떤 기준을 뽑았냐면 한 사용자가 들어와서 한 세션을 육십 초라고 잡고 육십 초 안에 검색을 몇 개를 했는지를 쭉 검색을 해본 다음에 처음에 들어와서 검색한 단어와 그 다음에 검색했던 단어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먼지를 보고 이 사람이 비슷한 단어를 검색했으면 두 번째 검색한 단어가 정답이고 첫 번째 검색한 단어가 오타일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거만 가지고 부족하니까 두 번째 검색한 단어가 어 실제로 상품이 많고 앞에 것, 앞에 검색한 단어가 상품이 없으면 앞에 검색한 단어가 이렇고 뒤에 검색한 단어가 이러면 이거는 잘못 검색한 거고 이거는 제대로 검색한 거였죠. 상품 개수가 차이가 많이 날 테니까. 그렇게 해서 query를 뽑아봤습니다. query를 뽑아보면 이런 식으로 검색 결과가 나와요. 실제로 이거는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데이터인데 보시면 어, 사용자가 query를 이렇게 했어요. 처음 검색한 query가 경동 나비엔이라는 걸 검색했다. 어, 개수가 몇 개 없어요. 삼, 삼백육십구 개밖에 없어요. 이거는 검색 엔진의 문제겠죠, 당연히. 근데 경동 나비엔 온수매트라는 걸 검색했더니 query count가 엄청 많아. 그러면은 앞에 거보다 당연히 뒤에 게 많으면 어, 이게 좀 더 정확한 검색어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거를 교정을 해주는 게 맞다라는 거죠. <laughs> 이거 광고는 아니고 저랑 전혀 관계없는 일입니다. 락앤락 같은 경우가 검색어가 하나밖에 없지만 결과가 제대로 된 검색을 보면 칠천 개가 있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대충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럼 이걸 가지고 오타를 한번 찾아볼까 해서 보면은 먼저 검색한 결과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네는 둘 다 정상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 넘어가자. 그리고 열 개 미만인 요런 애들만 잡아주고 어, 두 개를 비율을 봤을 때 후자가 유난히 많은 거, 유난히 많은 걸 보여주는 게 더 맞지 않나 해가지고 이걸 검색해서 실제로 돌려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보면 이거 다 약간 뒷광고 느낌이 나지만 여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검색을 했을 때 정상적인 검색으로 찾아주고 뭐 펫 길 이런 거 검색했을 때 이렇게 찾아준다. 이런 내용들을 쭉 볼 수가 있, 있어요. 여기 되게 많죠. 여튼 이렇게 해서 머신러닝이 없이 되게 옛날 방식으로 그냥 인사이트랑 통계 이런 것들 이용해서 검색 결과를 찾아볼 수가 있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방식은 좀 더 나가서 어, 머신러닝을 써서 하는 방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머신러닝을 쓰면 지금은 초성, 중성, 종성을 다 분석한 다음에 검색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몇 개 이상이면 오케이고 몇 개 이후면은 안 되고 이런 내용들을 다 파악을 해야 되지만 머신러닝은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때려 넣으면 비슷한 걸 찾아준다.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머신러닝을 이용한 방식을 한번 다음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